낙조. 서해대교의 낙조네. 인생은 어차피 홀로 가는 외롭고 쓸쓸한 길, 내가 가는 그 길목에서 다정한 사람 만나고 싶다. 고단하고 힘들 때면 마음으로 다가와 살포시 안아주는 따뜻한 사람, 나보다 더 나를 아껴주고 위로해줄 그런 사람, 기도로도 채워지지 않는 텅 빈 가슴을 사랑으로 보듬어줄 그런 사람, 그런 사람 만나고 싶다. 아따, 횡단도 다 와가네. 에.